이제 막 삼십 대가 됐는데 우연찮게 이 영상을 봤다면 진짜 운이 좋은 거야. 아무리 좋은 화장품 바른다, 좋은 영양제 먹는다, 수액을 꽂는다 해도 이게 안 지켜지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. 내가 짧게 자더라도 조금이라도 좀 수면에 도움될 수 있게 요새 먹고 있는 게 이거든. 담배보다도 피부 탄력이 안 좋다는 이야기가 있었어. 결혼 생활이 어떤지, 결혼은 어떤 사람이랑 해야 되는지, 내가 왜 결혼을 결심했는지 뭐 이런 걸 진짜 많이 물어보거든. 안녕 달미들, 여러분의 선생님 이별미입니다. 이제 막 삼십 대가 됐는데 우연찮게 이 영상을 봤다면 진짜 운이 좋은 거야. 진짜 운이 좋은 거야. 너 오늘 잘 왔어? 내가 올해 삼십 대 후반에 들어서면서 이십 대 때 요거 안 해가지고 정말 후회스러웠다, 이런 내용으로 영상을 하나 찍었었는데 삼십 대 중후반이 딱 넘어서면서부터는 방어해야 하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후회하고 자빠져 앉아있을 시간이 없어. 한 달, 일주일, 하루하루가 정말 얼굴이 조금씩 달라지거든. 뭐가 어떻게 달라지는지, 또 그거를 예방하고 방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려고 합니다. 오늘 또 가볼까? 아! 혹시 편집자님 이런 거 되나요?
오, 영화 시작할 때?
되게 귀여운 느낌이었어. 이십 대 때 해보면 좋은 것들은 삼십 대가 돼서 해도 늦지 않았으니까 요 영상 확인하고 오기. 일 번은 여자라면 항상 신경 쓰는 피부 결, 피부 톤, 탄력, 체중까지도. 삼십 대에 들어섰다면 아무리 좋은 화장품 바른다, 좋은 영양제 먹는다, 수액을 꽂는다 해도 이게 안 지켜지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. 그거는 바로 잠입니다. 잠. 이게 내가 삼십 대 들어서면서 느꼈던 가장 크게 다른 점이거든. 이십 대 때는 하루 잠 안 잔다고 얼굴에 뭐 그렇게 드러나는 변화 같은 건 없었어. 조금 피곤한 정도? 근데 삼십 대가 되면서 취침 시간이나 수면의 질 이런 거에 따라서 컨디션도 바뀔 뿐더러 얼굴이 막 훅훅 바뀌어.
맞아.
그지? 컴플렉스가 더 심해져. 나 같은 경우엔 다크서클이 있고 눈밑 꺼짐이 있고 눈 위 꺼짐도 있거든?
맞아.
안 자잖아? 다크서클 더 심해져. 눈밑 꺼짐 더 심해져. 땅콩형 얼굴 더 심해져. 팔자주름 더 심해져. 얼굴 톤 더 심해져.
어,
진짜로. 우리처럼 좀 약간 홀쭉해진 애들은 홀쭉해지는데 또 잘 붓는 애들은 잠을 안 자면 또 붓는다? 어, 이렇게 자기가 컴플렉스라고 느끼는 점들이 잠을 안 자면 더 심해지는 걸 경험할 수 있어요.
어.
그리고 이게 계속 계속 쌓이기 시작하면 그게 극노화로 찾아와. 지금 막 삼십 대 올라온 친구들은 못 느낄 수 있지만 중후반 달미들은 이미 경험하고 있을걸? 피부에만 해당되는 내용이 아니고 체중에도 되게 연관이 있는데, 뚱보들은 이거 다 있을 거야.
아무리 먹어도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도 이 몸무게 이상으로는 안 넘어간다 하는 그 나의 마지노선 몸무게 같은 게 다 있거든.
어.
이십 대 때도 사실 나는 뭐 먹는 거는 뭐 몸에 안 좋은 거 되게 많이 먹었었고, 근데도 체중은 내가 아까 이야기했던 마지노선 몸무게를 넘어간 적이 없거든. 근데 삼십 대가 딱 되자마자 바로 몸무게를 갑자기 뚫어버려 내가. 그게 이제 아무래도 뭔가 신진대사가 삼십 대 기점으로 좀 달라진 것도 있겠지만 뭐가 제일 달라졌지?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잠을 못 잤더라고. 일이 바빠지다 보니까. 내가 원래 되게 잠순이어가지고 이십 대 때는 여덟 시간은 그냥 기본으로 자고 뭐 많이 잘 때는 열 시간, 열두 시간까지도 되게 잠을 많이 자는 스타일이었는데 이제 일이 바빠지다 보니까 여덟 시간 자는 날은 거의 없어. 여섯 시간 자면 좀 많이 자고 일이 바쁜 날에는 뭐 두 시간에서 네 시간 내지 이렇게 자는 날도 있다 보니까 체중에도 수면의 질, 수면의 양이 좀 영향을 많이 끼친 것 같아. 그만큼 잠은 피부뿐만 아니고 모든 방면에서도 너무 중요하고 삼십 대 때는 회복력이 정말 더뎌지기 때문에 더더욱이 중요하다. 우리 왜 열 시부터 두 시까지 자란 말 있지? 정해진 시간에 자야 되는 건 아니거든.
어, 그 피부 재생 시간 아니야?
어, 아니야, 아니야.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일어나는 시간이 보통 해 뜨고 활동하는 시간이다 보니까 이제 그 시간에 맞춰서 수면 시간을 여덟 시간으로 맞추려면 여섯 시에 기상하시는 분들은 열 시에 자야 되고, 그지? 여덟 시에 기상하시는 분들은 열두 시 안에는 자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맞춰놓은 거지. 사실은 어, 자기 패턴에 맞게 수면의 양과 수면의 질을 지켜주면 그 시간대는 크게 영향을 안 끼친다고 해. 다만 몸이 해가 뜨고 지는 거에 맞춰서 좀 돌아가기는 하거든. 근데 만약에 우리가 대낮에 이제 쨍쨍한 데서 자면 몸은 낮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생체 리듬을 맞추기가 좀 힘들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수면하는 공간이 아주 어두운 게 좋아. 좀 패턴이 그 시간대에 자지 않더라도 말이야. 그리고 잠들기 전에 티비 보거나 스마트폰 보거나 하는 건 블루 라이트가 멜라토닌 그 생성을 조금 방해하거든. 그래서 웬만하면 자제해주는 게 좋아. <laughs> 나도 좀 안 되긴 하는데. 너 되니?
절대 안 되지. 보다가 지쳐서 잠이 들 지경이야.
<laughs> 그치, 그치. 사실 근데 좀 바쁜 달미들은 그 여섯 시간, 여덟 시간을 지키기가 되게 힘들 때가 있어. 그래서 내가 짧게 자더라도 조금이라도 좀 수면에 도움될 수 있게 요새 먹고 있는 게 마그네슘이거든. 음, 음.
음.
마그네슘을 좀 먹으면 신경 안정도 좀 도와주기 때문에 잠에 조금 더 빨리 들 수 있고 멜라토닌 분비를 조금 더 촉진시켜줘. 좀 수면 리듬이 형성이 되지. 아, 근데 마그네슘을 먹는다고 한두 시간 잤는데 막 열 시간 잔 것처럼 막 이렇게 숙면하는 건 아니거든. 그래도 최소 다섯 시간 정도는 수면을 취해줘야 돼. 마그네슘을 저녁 먹고 나서 그냥 나는 바로 먹어주거든. 그게 공복에 먹으면 조금 위가 약하신 분들 부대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공복에 먹는 건 추천을 안 해.
내가 아까 한 달, 일주일, 하루하루가 다르다 그랬잖아. 삼십 대 한 중후반쯤 되면. 아침에 일어나면 없던 주름이 확 생겨 있을 때가 있어. 너무 소름 돋지? 자고 일어나면 이렇게 생긴다는 건 잘 때 내가 뭔가 문제가 있지 않나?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지. 삼십 대 한 후반이 되면 점점 이제 몸이 뻑적지근해서 <laughs> 자는 동안 몸부림도 좀 많이 치고 맨날 왼쪽으로 돌아 누워 자거든? 그래서 팔자주름이나 눈주름도 왼쪽이 더 심해. 그게 내가 몸이 뻐근해서 좀 그런 것 같단 말이야. 그래서 자기 전에 전신 순환 스트레칭 같은 걸 해주고 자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자고 일어나잖아? 그러면 이 상태로 있어. 스트레칭 한 날은.
어, 진짜?
나 같은 경우에는 요걸 해. 빵느님의 이십 분 전신 순환 스트레칭. 힘들지도 않으면서 누워서 하기도 좋고 침대 위에서 하기도 좋아가지고 요걸 딱 해주고 그냥 바로 수면해. 안 하고 잔 날은 내가 막 몸이 좀 불편하니까 막 되게 많이 이렇게 침대에서도 돌아있고,
아니, 무서워. 하지 마. 그거 너무 무서워.
그리고 씻고 자야 돼. 씻고.
당연한 소리를 하지?
<laughs> 놀다가 들어와서 좀 피곤하면 안 씻고 자기도 하고. 나만 그래? 나만 그래?
많이 그랬지. 많이 그래왔어.
그래도 다음날 스페셜 케어 좀 해주고 하면 원상태로 돌아오는 게 이십 대 때 피부라면 삼십 대 때는 회복이 안 돼. 되게 더디기 때문에 웬만하면 내가 손상시키는 일을 적게 만들어야 되거든. 안 씻고 자는 거 정말 너무 주의해야 되는 부분입니다. 이거는 뭐 내가 더 설명할 것도 없고 씻고 자자 얘들아. 다음은 식습관 개선입니다. 요거 내가 되게 좀 꾸준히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식습관 개선을 해야 됩니다. 왜? 뭐 때문에? 피부 톤 때문에. 아무리 좋은 영양제와 콜라겐과 시술을 받아도 이너 뷰티가 잘 돼 있는 친구들 보면 피부 톤이 달라. 톤이. 안색이 다르다고. 요건 사실 이십 대 때부터 지켜줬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지만 삼십 대가 돼서 지켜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. 실제로 식습관이 그 피부 톤에 영향을 끼친다고 이야기를 하거든. 특히 뭘 자제해야 되냐면 설탕. 설탕이 이제 당독소를 생성하기 때문에 피부 노화가 빨리 오고 칙칙한 피부톤을 만들어. 한때는 그런 이야기도 있었어. 담배보다도 설탕이 피부 탄력이 안 좋다는 이야기가 있었어. 어. 근데 설탕을 너무 많이 먹어서 탄력도가 이렇게 좀 너덜너덜한가? 그런 생각도 살짝 들기도 하고. 그래서 설탕 그리고 정제 탄수화물 안 섭취하는 건 안 되잖아 솔직히. 과다 섭취하는 걸 조금 막아주는 거 지금부터 해주는 게 좋고, 샐러드가 무조건 좋다는 아니야. 나 같은 경우에는 생야채들을 많이 먹으면 약간 신물이 올라오거든. 이렇게 본인 위에 잘 맞는 음식들이 있어. 내가 먹었을 때 어, 오늘 속이 되게 편하다 하는 음식들 있지. 그런 음식들이 본인한테 잘 맞는 음식이거든. 그게 혹시 치킨이니? <laughs> 마음이 편하네.
어.
나 같은 경우에 좀 익힌 야채들 이런 거 먹으면 생야채를 먹는 것보다 체중 감소도 좀 잘 되고 위도 되게 편하고 안색도 좀 좋아지는 거를 좀 단기간에 느끼거든. 그래서 좀 위가 편한 음식으로 바꿔주면 안색 개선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고, 그리고 뭐 카페인, 알코올. 알코올은 수분을 부족하게 만드니까 얼굴이 이제 건조해지면서 그 건조하면 잔주름이 생기고 그 잔주름이 생기면 얼굴 톤이 조금 떨어지거든. 카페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뇨작용을 너무 많이 시키기 때문에 피부가 좀 건조해질 수 있어서 그런 것도 조금 최대한 자제해주는 게 좋아요. 그렇게 조금 건강한 음식들로 조금 조금씩이라도 바꿔보는 거. 그게 진짜 멀리 봤을 때, 사십 대로 갔을 때 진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나도 요새 좀 식단 관리를 잘 안 되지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근데 성격이 안 좋아질 수 있잖아. 인성이 안 좋아질 수 있잖아. 그것도 문제야, 근데.
자, 그 다음 마지막. 삼십 대 점점 들어서면서 주변 친구들이 하나둘씩 결혼하지 않아? 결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이십 대 때 한 친구들도 있고 최대한 늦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는 달미들도 있겠지만 친구들이 이제 결혼을 하나둘 하기 시작하니까 마음이 조금 조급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.
음,
근데 너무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결혼을 최대한 늦게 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나는 결혼 진짜 추천하거든. 정말 정말 추천해. 살면서 느껴보지 못한 안정감을 느끼고 일도 더 잘 되고 안정감을 느끼다 보니까 촘촘하게 행복해졌다 해야 되나? 어, 어, 난 진짜 그런 걸 정말 많이 느끼는데 다만 이건 진짜 내 짝을 만났을 때 이야기야.
음.
그 조급한 마음에 뭐 적당한 시기에 만난 어떤 누군가랑 다급하게 결혼을 결심하게 되면 후회스러운 결혼 생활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. 주변에 그런 사람들 많아. 그래서 몇 살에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진짜 내 짝을 만났다면 칠십에 해도 축복받는 게 결혼이야. 그 나는 작년에 결혼했잖아. 서른여섯 살에. 근데 난 사실 한 이십 대 중반부터 되게 결혼에 대한 그 욕망? <laughs> 열망? <laughs> 그런 게 있었거든. 그래서 뭐 급기야 이십 대 한 중후반 때부터는 <laughs> 결혼할 거임 말 거임? 안 할 거임 꺼지셈? <laughs> 약간
진짜?
지금 남편 만났을 때도 이제 뭐 한 만난 지 몇 달 되지도 않았는데 내가 결혼 전제로 만난 거냐 아니냐.
어.
<laughs> 닥달을 닥달을. 어, 어, 어.
다그쳤네, 사람을 아주.
근데 이제 지금 남편이랑 연애가 좀 안정기에 이렇게 접어들면서 어, 뭔가 믿음이 막 생기고 좀 마음이 되게 안정되기 시작하면서는 오히려 어, 결혼? 우리 둘이가 그냥 적절하고 좋은 시기에 하면 되겠다. 조급함 이런 게 되게 많이 없어지더라고, 오히려. 뭐 언제 해도 뭐 크게 뭐 상관없다 이런 생각으로 바뀌더라고. 그래서 이제 준비가 좀 늦어지면서 오 년 연애하고 서른여섯 살에 결혼을 했는데 되게 오랜 기간 조급했던 나한테도 이런 뭔가 안정감과 나의 그런 불안함을 잠재워줄 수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이 있거든. 우리 달미들도 그런 사람을 만났을 때 결혼을 생각해봐야 하는 거지, 내가 이 나이기 때문에 결혼을 해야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. 내가 결혼을 하고 나니까 결혼 생활이 어떤지, 결혼은 어떤 사람이랑 해야 되는지, 내가 왜 결혼을 결심했는지 뭐 이런 걸 진짜 많이 물어보거든. 이것저것 많이 해준 이야기를 한 세 가지 정도로 추려봤어. 첫 번째는 내가 뭔가 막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사람이어야 해. 예를 들면 내가 이 사람이 너무 예뻐서 이 사람 막 옷을 개주고 싶어. 방 청소를 내가 막 해주고 싶어.
언니 안 하잖아, 그거는.
아, 그러니까 마음이 그렇다는 거지. 마음이.
옷을 개주는 대신 사주잖아.
어, 그럼 인정.
그 사람 막 팬티도 귀엽고 막 새로 사주고 싶고 막 이런 마음이 드는 사람이랑 나는 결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. 왜냐면 결혼은 하루 이틀 펜션 놀러 가는 게 아니잖아. 서로 이렇게 지켜가면서 해야 될 것들이 되게 많은데 그 마음이 계산하듯이 야, 나 이만큼 하는데 왜 너 그거 안 해? 라는 마음이 드는 순간 난 파국이라고 생각하거든.
아, 싸우는.
왜냐면 이 집안일이라는 게 뭐 천 원, 이천 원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똑같이 나누기란 어려워. 어. 또 본인이 하는 게 더 많다고 느낄 수도 있는 거고 어렵다고 느낄 수도 있는 거고. 그래서 뭔가 내 마음이 어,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이런 걸 해줘도 좋다, 오히려 좋다, 그런 생각이 드는 정도의 마음이 들어야 그 사람이랑 나는 결혼할 수 있다고 생각해. 너무 좋아가지고 결혼했어도 그런 아주 사소한 것 때문에 막 내 말이 맞네, 네 말이 맞네 하면서 싸우는 분들을 되게 많이 봤거든. 결코 내 말이 다 맞진 않습니다, 여러분. 그 사람 말이 맞을 수도 있거든. 그래서 들어봐줘야 돼. 이 번은 믿음인데, 믿음. 믿음이라는 게 형체가 없기 때문에 너무 막연하잖아. 그걸 난 어떻게 생각하냐면, 네 친구가 너한테 와가지고 야, 네 남자친구가 아까 지하철에서 똥 싸던데? <laughs> 야, 너무 극단적이냐? 얘가?
어디, 어디?
걔 정말 누가 봐도 좀 이상한 행동을 했어. 그리고 그게 팩트야. 그랬을 때 내 마음이 아, 이 새끼 이거 또 이러네? 이런 마음이 들면 안 돼, 얘들아. 그런 마음이 드는 사람이랑 결혼하면 안 돼. 아, 걔 분명히 뭔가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을 거야. 그런 생각이 들어야 돼. 그 사람이 나한테 뭔가 말실수를 했어. 근데 내가 아, 이 새끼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야. 너 분명히 그런 의도가 아닌 거 아는데 라는 마음이 내가 들어야 돼. 그 정도의 믿음이 있는 사람이랑 결혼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 대화가 되는 거야. 그리고 그 정도의 믿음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본인도 돼야 돼. 상대방만 자기한테 그렇게 해주기를 바라면 안 돼요. 세 번째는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뭔지 알아야 돼, 달미들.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뭐고, 내가 포기할 수 있는 부분은 뭐고, 절대 포기할 수 없는 부분은 뭔지. 행복하기 위해서 무조건 갖춰야 하는 상대 조건, 이런 거 알고 있어야 돼. 그 연애는 자기 자신을 아는 어떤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. 와, 나 이거 진짜 괜찮을 줄 알았는데 겪어보니까 진짜 아니네. 나 이거 진짜 수용 못하는 사람이네. 혹은 이거 진짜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얘가 그러니까 좀 귀엽네. 이런 것들이 계속 조건이 바뀌면서 내 스스로를 알아가는 과정이거든. 결혼하는 단계에 돌입했을 때는 그게 명확하게 있어야 돼. 내가 내 인생에 물질적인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파악하고 돈 많은 남자만 찾아. 난 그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. 본인을 아는 게 제일 중요해. 본인이 판단했을 때 그게 제일 중요했고 그 조건에 맞는 사람이랑 결혼하면 그 사람은 행복해요. 음, 난 그게 선물이라고 생각하지 않아. 어떤 분들은 얼굴을 포기 못할 수도 있잖아. 나 같은 경우에는 한결 같은 거.
아, 그, 나 그거.
응응. <laughs> 왜 내 거 따라하냐?
그게 더 좋아 보여.
<laughs> 나는 한결같은 게 일 번이야. 사람이 한결같기가 되게 어렵잖아.
언니 만약에 한결같아.
응.
근데 맨날 술 먹고 들어와. 근데 되게 한결같아.
<laughs> 술 마시는 게 한결같아? 난 술 안 마시는 거. 난 술 안 마시는 것도 포함이야.
아니면은 술은 절대 입에도 안 돼.
응. 응, 응.
근데 담배를 계속 펴.
뭐 존중. 그건 난 괜찮을 것 같아.
미친 듯이. 근데 막 거의 호흡기야 그게. 근데 담배 입에도 안 돼.
어.
술이 호흡기야.
아, 담배가 나. 너는?
나? 아, 난 둘 다 싫어. 나 그냥 결혼 안 할래 그러면.
<laughs> 뭐야! <laughs> 잔뜩 곤란하게 만들어 놓고.
나
너무너무 할 말은 많지만 요 세 가지가 가장 큰 틀이 아닌가 싶어요.
다음에 결혼 주제로 얘기해보는 것도 재밌겠다.
오, 좋지 좋지. 자, 이렇게 삼십 대가 들어서면서는 정말 죽어도 지켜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삼십 대가 좀 들어서면서 가장 큰 고민이 될 결혼에 대한 이야기도 좀 나눠봤는데, 더 고민인 부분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면 내가 조금 더 정리해가지고 뭐 이 탄을 만들어 보든지 달미들이 원한다면 조금 더 우아하고 고급스럽게 나이 먹기를 바라면서 오늘 또 다 같이 예뻐지자. 안녕! 자, 오늘 섀도우는 홀리카 홀리카 마이 페이브 무드 아이 팔레트 버튼업, 블러셔는 브이디엘 모브 헤이즈. 짠! 찐템이야. 빵꾸 났어. 그리고 립은 하트퍼센트 도트온 무드 립 펜슬 캄핑크랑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데님 로즈. 근데 이 데님 로즈는 아마 단종된 걸로 알고 있어. 진짜 끝이다. 안녕!